안녕하세요, 충케입니다. 오늘은 회사의 이름까지 메타로 바꾸면서 메타버스 사업에 올인하는 구페이스북 주식의 주가와 실적 그리고 차트 전망까지 짧고 임팩트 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육일 기준의 메타 현 주가 및 실적인데요. 자, 일월 육일 종가는 마이너스 삼 점 육칠 퍼센트 빠진 삼백이십사 점 십칠 달러입니다. 아마도 지금 바로 보여드릴 뉴스와 관련된 내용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한번 어떤 뉴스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디지털 투데이 기사를 보면 페이스북을 운영하는 메타가 오큘러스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헤드셋에 탑재하기 위해 몇 년간 개발을 진행해왔던 자체 운영체제 개발 프로젝트를 중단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메타가 왜 오에스 개발 프로젝트를 중단했는지는 확실치는 않는다고 하는데요. 이 뉴스, 이 이슈 때문에 주가가 흔들렸다는 거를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메타 일봉 차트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일 최고가 삼백팔십사 점 삼삼 달러를 찍고 횡보 중에 있습니다. 현재 삼백 달러와 삼백오십 달러 사이에 조정을 받고 있는 차트네요. 이어서 메타 주봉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중간중간 조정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육일에 최저점 백삼십칠 점 일 달러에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일 최고가 삼백팔십사 점 삼삼 달러를 경신하네요. 와우. 일 년 반도 안 돼서 세 배의 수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이자 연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이 시대에 삼백 퍼센트의 수익이라니, 역시 미국 주식을 사야 하나 봅니다. 아, 샀어야 되는데. 네, 이어서 월봉 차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구월 사일에 십칠 점 오오 달러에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일 삼백팔십사 점 삼삼 달러네요. 최저 가격에서 팔 년 만에 최고 가격 수익률은 이천 퍼센트 정도네요. 이천십삼 년도에 메타 주식을 천만 원만 사놓았다면 현재 이억으로 되어 있겠네요. 와우, 일억을 투자했으면 얼마죠? 이십억입니다. 메타 시가총액은 천팔십일조 삼천구백사십이억 원, 현재 주가는 삼백이십사 점 십칠 달러, 그리고 증권사 목표 주가는 삼백구십칠 점 사일 달러라고 하네요. 자, 지금 보시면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등 매년 증가 추세가 있습니다. 자, 메타 주식 전망에 대해 충케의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메타의 성장은 기존 베이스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의 에스엔에스 사업의 광고 매출뿐만 아니라 신사업인 메타버스 사업이 어떻게 성장하느냐에 달렸다고 당연히 볼 수 있겠죠. 현재 메타버스 관련 기업들은 주로 게임에 국한되어 있는 경향이 있는데 메타 기업은 게임에 국한되지 않고 에이알, 브이알, 블록체인 등 다양한 미래 신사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에이알, 브이알 등 현재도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고 있지만 핸드폰, 컴퓨터 같은 모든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대중화된 메타버스의 선두주자로 매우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충케가 말씀드린 내용은 절대 주식 매수 추천 종목이 아닙니다. 단순히 메타버스 분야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의 생각을 공유드린 거고요. 주식 매수 매도는 본인의 선택에 따라 결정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